이를 주의하시어 질서 있게 대피하시기 바랍니다. 소화기와 소화전의 위치는 다음과 같습니다.
문자 보낼 준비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문자 보낼 준비 가장 빨리.
들어 올려주셔도 됩니다. 자, 마지막 응원가는 클래퍼 위 아래로 한 번 더 올려가면서 해주시면 됩니다. 음악
Number ten outside hitter 고민지.
오, 샤, 굿. 자, 박수 소리 올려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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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이쪽. 오, 샤, 굿. 자, 클래퍼 펼쳐서 굿. 박수!
그렇지만 박수 보내주세요. 수비 집중력이 좋습니다. 다시 한번 할게요.
받을 때! 자, 클래퍼 받을 때! 다 같이 자, 카메라.
이승장의 고혜림 헤드포지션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제
오, 샤, 굿.
이다현 선수에게 박수 보내주세요. 잘 쳤습니다.
오, 샤,
클래퍼 돌면서
목소리 올려주세요. 받을 때! 자, 올려봅시다. 목소리, 목소리. 하나, 둘, 오, 샤,
전태 고혜림 선수에게 박수 보내주세요.
자, 목소리 잘 쳤습니다. 하나, 둘, 박수 소리 올려서
이다현 선수에게 박수 보내주세요. 잘 쳤습니다.
오, 샤, 목소리 올려주세요.
클래퍼 돌면서
받을 때! 자, 올려봅시다. 목소리, 목소리. 하나, 둘, 오, 샤,
전태 고혜림 선수에게 박수 보내주세요.
자, 목소리 잘 쳤습니다. 하나, 둘, 박수 소리 올려서
이다현 자, 우리 이다현 선수에게 박수 보내주세요. 집중 좋습니다. 삼 세트 좋고요. 괜찮아요. 박수 보내주세요.
자,
부탁드리겠습니다. 멋진 활약을 하셨습니다. 하셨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선수들에게 응원 이천이십오 시즌 V리그 보여주시고요. 네. 시즌 마지막 경기 아쉽긴 했지만 오늘 한별복수하는 선수들 많이 사랑하시죠? 많이 사랑하시죠?
어, 제가 프로팀에 와서 처음으로 가는 거거든요.
팬분들께도 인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진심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좀 기쁘기도 하고 더 이제 바로 또 경기가 있으니까 다음 경기를 또 조금만 좋아하고 또 다음 경기를 준비해야 될 것 같아요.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정말 멋지셨습니다. 이천이십오 시즌 팬 여러분들 덕분에 될 것 같습니다.
이 차전 패배하고 좀 약간 얘기한 게 있는지 궁금한데.
어, 뭐 개인적으로 선수들 전부 다 너무 그거에 대해서 속상해했고 어, 이번 경기에 더 잘해야 된다는 얘기를 많이 한 것 같아요.
안내를 드렸는데 오늘 경기 다음 시즌 안내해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오 이천이십육 시즌 챔피언으로 올라갈 수 있도록 많은 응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딱 경기 끝나는 순간
여러분들
됐다, 이제 간다, 그런 느낌이었던 것 같아요. 너무 다른 선수들이 너무 잘해줬기 때문에 이렇게 올라갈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이어서 오늘 네,
챔결 가서는 어, 지금 이렇게 잘 열심히 잘했던 모습처럼 준비 잘해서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어, 경기장에 많이 찾아와 주셔서 이렇게 응원해 주셔서 항상 힘이 났고 어, 이제 진짜 마지막이잖아요.
마지막.
마지막까지 조금만 더 열심히 응원해서 저희 이렇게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이렇게 중간에 고비가 있었는데 또 다들 잘해줘서 이겨서 너무 좋고 인천 가서도 좋은 경기에서 꼭 우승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다 너무 체력적으로 힘들 텐데 이겨줘서 너무 고맙고 챔피언 가서는 또 힘들 테지만 저희도 이겨낼 거라고 믿어요.
아직 세 경기 더 하고 올게요.
세 경기 더 하고 다, 다, 다 이기고 세 개 다 이기고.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네. 그때는 착즙 준비할게요.
네.
호영 언니 왜, 호영 언니 운다고 했었는데 빨리 가서 찍어주세요. 왜 안 울지?
아, 진짜요?
호영 언니 울기로 했잖아.
없어.
마음이 없대. <laughs> 내가 가.
이렇게 또 챔프전 갈 수 있어서 너무 좋고 행복하고 진짜 진짜 약간 다 너무 열심히 하고 그래서 꿀꺽하고 오늘 혜민 언니 어려운 상황에서 들어가서 해줘서 진짜 너무 멋있었어요. 이 순간을 같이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어, 기쁘고 앞으로의 게임들이 너무 기대되고 그렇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감사합니다.
아.
진짜 어떠세요 지금?
옆에서 너무 잘 도와줘서 잘 같이 했던 것 같아요. 너무 좋네요.
경기, 경기, 경기.
혜성신 리베로 박혜민 데뷔하자마자 팡팡 뿌듯하다 뿌듯해.
진짜 상상도 못했고 그래도 이제 큰 미스 없이 잘 버텨서 다행이었어요. 그냥 제 것만 하자라는 생각을 하고 들어갔어요.
챙겨.
학교를 가서도 팀에 도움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눈물 좀 흘리셨네요.
눈물이 엄마 아빠 생각나서 살짝 눈물이 났는데 고마워요.
엄마 아빠한테 짧게 영상 찾아랄까요?
그냥 항상 옆에서 응원해줘서 고맙고 그냥 사랑해.
지금 이미 벌써 저희보다 더 신나 있는데요, 표정이?
아, 제, 아, 제가?
네, 입꼬리가.
아, 저, 저. <laughs>
벌써?
예, 혜선 언니처럼 토스 잘하고 싶은 사람들 새겨 들으세요. 혜선 언니가 토스 잘하는 만 육천 세트 성공의 원인은 뱃살이라 그랬어요.
사우나를 갔는데 아니 애들이 뱃살이 막 없어요. 채나랑 예림이랑 막 내가 뱃살의 힘을 보여줄게 이랬는데 뱃살 있어야 토스를 잘한다.
토스의 힘의 원천.
선우가 이거 꼭 말하고 싶다 그래가지고 제가 꼭 이긴 거예요.
아.
오늘 이긴 힘의 원천.
어, 안 그래도 저희 팀이 십삼 년 만에 갔는데 그
뒤에 자숙 씨 우는데요. 아니야. <laughs> 저 혼자만의 힘이 아닌 진짜 선수들이 똘똘 뭉쳐서 이뤄낸 것 같고 이, 이게 다라고 생각하면 안 된다 얘들아. 우리는 아직 한 발 남았다. 이 악 물고 버티자. 우리가 꼭 끝에 웃을 수 있도록 해보자 얘들아. 너무 고맙고 진짜 사랑한다.
이 차전 후에 좀 동생들에게 해준 말이 있는지.
잘했어요. 채나랑 예림이도 너무 미안했고 그럼에도 그 상황에서도 너무 잘 버텨줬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꼭 이겨서 애들의 부담을 덜어주고 싶었고 얼마나 힘들겠어요. 정규리그 먼저 들어가는 것도 힘든데 플레이오프라는 큰 시즌에 큰 경기에 먼저 들어가는 게 부담감이 진짜 컸을 텐데 잘 이겨내줬고 미안하고 잘했어. 너무 예민했던 거 소리를 너무 빡빡 질러가지고 그렇게 이기고 싶었습니다.
그냥 경기가 그렇죠.
지면 끝이잖아요. 없어요. 다음이. 갑자기 또 올라올 뻔했네.
챔피언 결정.
<laughs> 갑자기 열받을 뻔했네. 진짜 저희는 기세로 같이 끌고 왔던 것 같아요. 이 기세 끝까지 몰아가지고 우승 꼭 하겠습니다.
저희가 이 차전에 이기지 못했지만 삼 차전 이제 어웨이 와서 팬분들이 많이 응원해주신 덕분에 챔프전을 가게 되었는데 챔프전에서도 좋은 모습 보여드릴 테니까 많이 응원 부탁드립니다.
지금 멤버가 있을 때 다 같이 우승해보자는 말을 미팅 때도 계속 하고 지금 다 간절한 마음으로 다 같이 하고 있어서 챔프를 제가 또 처음 가는 거여가지고 꼭 우승했으면 좋겠어요.
십삼 년 만이라고 했나요? 십삼 년 만에 어떻게 챔프전 가게 됐는데 진짜 언니들 너무너무 열심히 했거든요. 당연한 결과라고 생각하고 또 챔프전 가서도 꼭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우, 힘들어. 저희가 이 차를 비록 지긴 했지만 비등비등한 상황 속에 뭔가 한계가 부족해서 진 느낌이 많이 컸거든요. 근데 저희가 이제 삼 차전 올라왔을 때 어느 그 누구 팀보다 가장 간절하다고 생각하고 있었기 때문에 무조건 승리할 수 있을 거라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너무 좋아요. 어, 일 세트도 역시 좀 긴장이 많이 됐는데 하려고 그러니까 해야 될 거를 좀 생각하다 보니까 집중력이 올라가서 잘 됐던 것 같고, 그래도 끝까지 누구 하나 큰 부상 없이 챔결에 올라갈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너무 좋아요. 언니들 최고!
언니들이 너무 열심히 해줬는데 그래도 그 성과가 이렇게 나와서 너무 멋있습니다, 언니들.
어, 챔프전 간 만큼 언니들 꼭 더 열심히 해서 우승했으면 좋겠어요.
저도요, 우승했으면 좋겠어요.
화이팅! 십삼 년. 십삼 년 만에 우승. 하나, 둘, 셋, 화이팅!
언니들 훈련도 많이 힘들고 몸도 많이 안 좋은 언니들 많은데 그래도 챔프전 가게 돼서 너무 좋아요. 언니들 이 상태로 우승했으면 좋겠어요. 화이팅! 아프지 마요.
Alhamdulillah pastinya aku senang banget hari ini karena aku khususnya aku aku nggak menyerah juga sampai akhir, karena aku tahu tadi set pertama, set kedua mungkin mereka sudah mempelajari uh, tentang ya tentang aku lah, pasti belajar mereka kan. Terus uh, akhirnya oke, aku sedikit goyang, tapi aku set ketiga kayak ah ngapain aku goyang kayak gitu, aku main aja kayak biasanya soalnya ya sama aja gitu. Akhirnya set keempat, set ke set ketiga, set keempat, ya akhirnya aku kayak ah yang penting aku main aja gitu, nanti hasil biar Tuhan yang kasih, yang bantu kayak gitu. Terus uh, Hemin juga dia jadi cheer up, jadi kita akhirnya yang jadinya kita nggak fokus kayak haha gitu, Hemin datang kayak ah gitu, mungkin dia kayak pencair suasana kayak gitu. Terima kasih, tapi buat semuanya juga hebat sih hari hari ini bertahan sampai akhir. Saya senang juga kan aku menjadi bagian dari tim ini juga, aku senang. Terus aku juga pertama kali kan masuk final di liga ini karena tahun lalu kita cuma sampai peringkat tiga aja. Ah, terima kasih atas kerja kerasnya, terus terima kasih diriku udah bertahan sampai sekarang.
아우, 안 보여. 네.
정관장 화이팅! 정관장 화이팅!
탁탁 한 다음에 안아주이소 하는 거 있거든요.
나 전라도 사람인데 경상도 사투리 시켜? <laughs> 안아줘라잉? 이건가? <laughs>
뭐야, 나 태극 직캠이야?
네.
뭐야? 뭐야, 진짜 내 직캠이야?
뭐야? 어, 직캠입니다.
이걸
나 불자 탈출했네.